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종진입니다. 이렇게 저녁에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대구 동구의 안심 공영주차장인데요. 네, 넓은 공터와 더불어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가남저수지 오늘 저녁 풍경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laughs> 찾아왔는데요. 네, 이곳에 주차하시고 찾아오면 네, 가남저수지 쉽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오늘 이곳의 저녁 풍경 한번 사진 촬영도 해보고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에 이렇게 올라가면 네, 많은 조명과 함께 더불어서 가남지의 모습을 둘러볼 수 있습니다. 네, 사진 촬영해 보겠습니다. 네, 야경 모드 이용하시면 네, 야경을 예쁘게 담을 수 있으니까 참조해 주시면 좋겠네요. 괜찮게 나오지 않았나요? 네, 이렇게 야경 모드를 이용하면 폰카로도 야경을 담을 수 있습니다. 네, 얼굴 표정 가만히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한번 볼까요? 이렇게 나옵니다. <laughs> 주변 농경지에 용수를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주차장에서 이렇게 올다 올 때, 네, 물이 흘러가는 소리가 들렸거든요. 네, 이곳에 주변에 밭이 있어서 네, 농경 용수로 이용된다고 합니다. 다리를 찍을 때는 정중앙에 위치해서 네, 대칭을 이루어서 사진 찍으면 좋습니다. 잘 나오나요? 네. 짠! 네. 네, 이렇게 예쁘게 나오죠. 네, 지압 네, 할 수 있도록 네, 또 되어 있는데요. 네, 이 구간 잘 활용하면 건강을 또 챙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압볼이 있네요. 이곳에는 또 붕어가 또 많았다고 하는데 낚시터로도 유명했다고 합니다. 동구에는 이렇게 안심 연근단지 일대와 더불어서 가남지 네, 이렇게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어서 동구 주민의 건강을 또 책임지기도 하는데요. 여러분들 저녁 풍경, 야경 찍는 것을 좋아하신다면 안심 연근단지와 더불어서 가남지 이곳에 야경을 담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고요. 다음번에도 동구 소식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만나요. 안녕.